Grandpapa had a metal plate from his time served in the war. It used to pick up radio waves that he said were from the future. As little children, we were gathered. To us, he was a giant. But when it came to taking medicine,
감사합니다. 영범! 마지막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 브이로그 엠스 엠스토리. 자, 가겠습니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 아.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오케이! 여러분, 오전 유산소 끝나고 프로틴 먹으려고요. 유당 불내증이 있어가지고 이런 식물성 프로틴 먹어요. 이게 속이 괜찮더라고요, 먹으면. 자, 일단은 수업을 좀 하고 와야 돼요. 제가 열 시에 수업이어서. 안녕. 여러분, 수업 끝나고 왔습니다. 본 메인 식사는 열한 시 이십 분. 아, 좀 너무 늦었다. 한 열한 시쯤 먹었어야 되는데. 근데 금요일이 제일 좋아요. 토요일, 일요일에 너무 쉴 수 있으니까 너무 좋아.
공식적인 쉬는 날이니까.
맞아.
닭가슴살은 미트리 영범 코드지.
다시 한번 해줄 수 있겠니?
미트리 영범 코드지.
아우. 음. 오늘 닭가슴살 몇 개 먹었어?
두 개 먹었어 지금.
한 개 한 백 그램에서 한 백십 그램 되나? 넌?
네.
오늘 이백 그램 먹은 거예요. 아침 운동 끝나고 한 시간 정도. 네, 운동 끝나고 바로 못 먹어요. 왜냐면 너무 힘들어서 지금 위를 좀 쉬게 해준 다음에 한 1시간 정도 뒤에 좀 쉬어줬다가 식사를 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이 운동으로도 고통받는데 이 닭가슴살도 바로 먹어야 되는 건 개고통이니까.
네, 그래서 약간 물로 섭취를 할 수 있는 아미노산을 먹는 게 좋죠.
행복을 취했다가.
보충제는 운동 후에 한 번만 먹으면 괜찮은 것 같아요.
주작벌레들아.
나는 현재를 살지.
야, 이 주작벌레야.
라이프.
야, 뭐야, 뭐 얘기했어?
인생은 라이프.
야, 주작벌레야. 어. 주조작, 아 조작작, 조조작, 조작작, 조조작.
오케이! 잘 먹어? 맛있어. 오늘 닭도가 너무 맛있어. 음! 나. 음. 뭐하나, 뭐하나.
뭐라고?
뭐하나, 뭐하나.
영범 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영범. 대표님이 커피 사주셨어요.
감사합니다.
자기가 먹여서 먹는 겁니다. 오늘 날씨 너무 좋다, 그치? 네. 아, 여러분 안녕. 영범.
I remember when.